네, 어, 안녕하세요. 네, 이 편으로 돌아온 김승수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제가 카메라를 이제 캠코더, 미러리스, 디에스엘알 혹은 휴대폰 중에서 어떤 종류의 카메라를 선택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강의 중에서 제가 이런 말을 했었단 말이죠. 어, 세팅을, 카메라 세팅을 수동으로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지식이 겸비가 되면 이제 휴대폰에서 어떤 전문적인 장비로 넘어가도 좋을 것 같다라는 식의 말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거기에 이어서 그 카메라 세팅에 있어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노출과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노출이라고 하면은, 어, 제가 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노출이라고 한 단어가 조금 오해 소지가 있더라고요. 네. 어, 제가 촬영을 나갔었는데, 어, 촬영을 하다가 카메라를 보면서 노출이 과한데 라고 혼잣말을 했는데, 거기서 모델분이 이제 굉장히 서로 민망했던, 네, 그런 기억이 있네요. 네, 뭐 <laughs> 노출은 카메라 센서가, 이미지 센서가 빛을 얼마만큼 받게 하느냐, 그래서 시작된 말이 노출이라는 말이에요. 조금 쉽게 말하면은 영상이 밝게 찍히고 있냐 어둡게 찍히고 있냐예요. 그걸 갖다가 이제 우리들은 노출이 과하다, 노출이 부족하다, 혹은 적정 노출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 노출을 카메라가 세팅해주는 오토 모드나 프로그램 모드가 아니라 매뉴얼 모드로 우리가 수동으로 잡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노출을 결정하는 삼 대 요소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조리개. 두 번째, 셔터스피드. 세 번째, iso 혹은 gain값이라고 하죠, 캠코더 쪽에서는. 네, 이 세 가지 요소가 우리가 영상을 밝게 찍히냐 어둡게 찍히냐, 즉 노출을 결정하는 삼 요소인데요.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조리개의 숫자가 낮으면 낮아질수록 노출이 과노출 쪽으로 가는 거고요. 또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두워지는 거예요. 노출이 부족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렌즈 자체에서 빛을 받는 양을 조절하는 게 조리개의 숫자라고, 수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포토용 카메라 기반에서는 F값을 쓰고 있고, 또 시네마 쪽에서는 T-stop을 쓰고 있는데, 어, 근데 T-stop 렌즈는 아마 여러분들이 크게 쓸 일이 없지 싶어요. 네. 보통은 F-stop을 쓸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네, 뭐 렌즈 자체에서 렌즈가 받는 빛을 조절하는 게 조리개고요. 그래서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리개가 점점 점점 쪼여지면서 빛을 적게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리개 숫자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게 넓게 열리면서 빛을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노출뿐만 아니라 또 하나 관여하는 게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은 피사 개심도에 영향을 줘요. 저번 시간에도 제가 피사 개심도를 간략하게 설명했었지만 심도라고 하면은 한자로, 어, 깊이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심도니까. 그러니까 포커스가 맞는 영역, 초점이 맞는 영역이 깊거나 얕거나, 이걸 두고 제가 피사 개심도라고 하거든요. 피사 개심도가 뭐 깊다라고 하면은 포커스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맞는 경우라고 할 수 있겠고, 얕다라고 하면은 제 얼굴만 딱 맞아서 전경, 후경 모두 포커스가 날아가는 걸 갖다가 그거를 이제 피사 개심도가 얕다, 심도가 얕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조리개 숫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노출에 영향을 주고, 두 번째로 피사 개심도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야외 촬영 같은 경우에는 자연광을 쓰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환경이잖아요. 그럼 조리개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피사 개심도가 깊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피사 개심도가 깊은 촬영 원하지 않는다. 나는 뒤에 있는 배경이 예쁘지도 않고 내가 사용해야 될 인물도 모르겠고 난 인물한테 초점이 집중이 됐으면 좋겠다 했을 때는 엔디 필터를 이용해서 조리개의 숫자를 떨구는 방향도 있습니다. 아, 네. 엔디 필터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일종의 카메라한테 씌워주는 선글라스 같은 거예요. 음. 빛을 받는 양을 네, 줄어들게 해서 조리개를 우리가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필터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셔터 스피드부터 말씀드릴게요. 셔터 스피드는 말 그대로 셔터의 속도예요. 동영상을 찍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체감하기는 힘들겠지만 카메라는 일 초에 뭐 여러분이 설정해놓은 값만큼 계속해서 셔터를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일 초에 몇 번을 반복하느냐가 셔터 스피드인데, 어, 오십분의 일, 보통 육십분의 일을 두고 저희는 사-, 촬영하고 있어요. 이십사 프레임일 때는 사십팔분의 일, 오십분의 일 정도 셔터 스피드를 고정해두고 있고요. 혹은 뭐 삼십 프레임 작업을 할 때는 육십분의 일로, 백이십 프레임 작업을 할 때는 이백사십분의 일로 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조금 더 적어도 되고 조금 더 넓어도 돼요. 자, 셔터 스피드가 노출에 영향을 준다고 했는데 그럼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셔터 스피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즉 셔터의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노출은 부족해져요. 왜냐? 셔터가 그만큼 열려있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막 돌고 있기 때문에 빛을, 빛을 그만큼 못 받는단 말이죠. 셔터 스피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두워지는 거예요. 노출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나 반대로 셔터 스피드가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노출이 오버되는 거예요. 과해지는 거예요. 밝아지는 거예요. 왜냐? 셔터가 천천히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기 때문에 그 순간 동안 빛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셔터 스피드는 노출 이외에도 영향을 주는 게 이런 모션 블러에서 영향을 줄 거예요. 지금 아마 또 예시 화면을 보여드릴 텐데, 셔터 스피드가 느리면 느릴수록 모션 블러가 더 많이 생기고요. 셔터 스피드가 빠르면 빠를수록 모션 블러가 더 적어지고 소프트한 영상이 되는 겁니다. 프레임 수보다 더 낮게 셔터 스피드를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그 인물이 지금 뚝뚝 끊기는 영상 연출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이용해서 영상을 찍어볼 수도 있겠죠. 마지막, iso 내지는 아사 내지는 gain이라고 부르는 값. 뭐 아사, iso 값은 쉽게 말해서 이제 렌즈나 셔터의 영역이 아니라 이미지 센서 영역까지 간 거예요. 더 설명해드리자면 카메라로 봤을 때 조리개는 렌즈 요쪽에서 빛을 받는 양을 조정하고, 셔터 스피드는 셔터 내에서 셔터의 속도에 따라서 빛을 받는 양을 조절했다면, 셔터 뒤에 있는 이미지 센서에서 노출을 조정하는 게 iso, 아사, gain이라고 부르는 값이에요. 아사를 조정했을 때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데, 어떤 문제인가 하면은 이제 노이즈가 생길 수가 있어요. iso 값을 너무 올리다 보면 카메라가 무리해서, 센서가 무리를 해서 빛을 받는단 말이죠. 그 과정 속에서 전기적인 노이즈가 생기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깔끔하게 잡히지가 않을 거예요. 지지지지직 거릴 거란 말이죠. 네, 뭐 sharpen이 뭉개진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현장에서는 sharpen이라고 하면은 영상의 해상력, 그러니까 선들의 날카로움들인데요. 선들이 뭉개지면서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 보기 싫은 네, 노이즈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사를 높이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는 iso 값을 진짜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면 안 건드리는 것을 추천해요. 음. 아이에스오의 단위는 기본적으로 뭐 백, 이백, 사백, 팔백 이런 식으로 두 배가 됐을 때 이제 한 스탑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빛을 받는 양도 두 배가 되거나 이분의 일 배가 되는 겁니다. 네, 숫자가 올라가나 내려갈수록 iso 백에서 이백으로 가면은 그만큼 영상이 두 배만큼 밝아지는 거고요. 이백에서 사백으로 가면은 그만큼 두 배만큼 빛을 받는 양이 늘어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노출을 결정하는 삼 대 요소이자 또 노출의 단위, 한 스탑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이번에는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화이트 밸런스, 말 그대로 하얀색의 어떤 균형이라는 거죠. 어, 우리 실생활 속에서는 텅스텐 라이트라고 해가지고 백열등 느낌의 노리끼리한 조명이 있는 것도 있고요. 데이라이트라고 해가지고 하얀색의 혹은 약간은 푸르딩딩한 색감의 조명을 쓰는 환경도 있어요. 또 자연광의 환경에 나가게 되면 자연광 상태에서는 해가 쨍쨍한 날에는 어떻게 해요? 굉장히 노르스름한 햇살이 쬐 때도 있고요. 또 흐린 날에는 조금은 푸르스름한 느낌의 어, 그런 해가 쬐 때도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통해서 하얀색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조명 환경과 카메라 세팅을 일치시켜 주는 거죠. 하얀색을 기준으로. 네. 하얀색이 노르끼리해진다. 그러면은 화이트 밸런스 상에서 색 온도를 낮춰서 카메라를 조금 푸르스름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화이트 밸런스의 기초적인 개념입니다. 지금 영상 예시가 나올 거예요. 각 화이트 밸런스 색 온도 세팅별로 어, 여러분이 보시기에 화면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보일 거예요. 삼천이백 환경, 그리고 오천육백 환경 또는 팔천 환경. 네. 이 세팅 값은 여러분이 어, 조명 환경, 조명의 환경에 따라서 혹은 여러분의 촬영자의 의도에 따라서 조정을 해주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요새는 어, 편집 프로그램에서 이러한 것들을 어느 정도 다시 바로잡아 줄 수 있지만 역시 베스트는 촬영 단계에서부터 자연스러운 화이트 밸런스를 잡아서 촬영하는 게 베스트겠죠. 어, 이와 관련된 카메라 세팅 방법은 카메라마다 용이하긴 합니다만 기본적인, 기본적으로는 켈빈 값을 기준으로 해서 조정한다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켈빈이라고 하면 색 온도 개념이에요. 숫자가 낮아지면 낮을수록 카메라가 푸른색의 색감을 더 담기 시작하는 거죠. 그 말인즉슨 노르스름한 환경의 촬영장에서 카메라 색온도를 낮추게 되면 카메라 자체적으로 푸른색 물감을 영상에다 칠하는 거기 때문에 밸런스가 맞춰지겠죠? 그 다음에 색 온도가 카메라상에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카메라는 노르스름한 색깔의 물감을 칠하는 거예요. 푸른 환경의 조명 환경에서 어, 밸런스를 맞춰나가는 거죠. 그 기준은 화이트 밸런스, 말 그대로 흰색을 기준으로 하는 게 맞겠습니다. 어, 참고로 카메라에 따라서는 화이트 카드 혹은 그레이 카드를 카메라에 대고서 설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알아서 화이트 밸런스를 거기에 맞춰서 설정해주는 카메라도 있는데요. 그래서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노랗게, 너무 파랗게만 영상을 찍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야말로 아마추어적인 영상이니까요. 네, 그러면 오늘 이번 편에서 노출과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어쨌든 이 노출과 화이트 밸런스야말로 기본 중에 기본이자 또 안 지켰을 때 가장 영상을 아마추어처럼 보이게 하는 요소라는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